자, 장태훈 선수인데요. 번트 바로 됐고 삼 루 선택!
네.
삼 루에서 아웃입니다. 아, 지금 정말 과감하고 확실한 선택이었어요.
그렇습니다. 올겨울엔 또 실내 훈련장도 만든다고 하거든요.
자, 일단 삼진 그리고 삼 루에서 아웃입니다.
네.
쓰리 투 풀 카운트. 중견수 방면 밀어보냈습니다. 중견수 따라가면서 이건우가 잡았고 삼 루 주자, 이 루 주자, 주자 세 명이 모두 태그업해서 홈까지.
아하.
희생플라이 일 타점을 통해서 먼저 선취점 뽑아내고 있는 성남고등학교입니다.
상대 일본하고 상대를 해야 되는데. 네.
한복판 루킹 삼진 투아웃. 아, 정말 네, 그 씩씩하다라는 표현을 이럴 때 써야 할 것 같아요.
칠 테면 쳐봐라. 네. 그냥 한가운데.
오늘 벌써 여섯 번째 탈삼진이었고요. 잘 갖다 맞췄는데 유격수 정면으로 갑니다.
아, 강공인데요.
아, 강공을 선택했는데 높게 떴고 중견수 김현우가 처리를 하면서 원아웃입니다. 초구 높은 공을 돌려봤습니다. 왼쪽에 야수 모여요. 그리고 유격수 김건우가 잡아냅니다. 투아웃. 좋아요. 원투에서 잘 갖다 맞췄는데 좌익수 방면입니다. 높게 떴고 최세환이 오늘 경기 마지막 아웃 카운트를 잡아냅니다.